你看到。
네, 디지털 음원 부문 본상 첫 번째 수상자는 에이오에이 그리고 에일리입니다.
电子音源本赏的最先获得的获奖者就是 A 莉，还有 A O A，恭喜！
에이오에이는 파격적인 퍼포먼스로 한국을 넘어 중국, 필리핀에서도 음원 차트 일 위를 기록했습니다.
네, 그리고 에일리는 시원시원한 가창력으로 대중들에게 정말 큰 사랑을 받고 있죠. 자, 에일리 씨도 어, 본상 수상자로 결정이 됐습니다. 자, 두 팀 모두 축하드리고요. 자, 수상 소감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에이오에이입니다. 네, 일단 이렇게 큰 사랑 주신 팬 여러분들과 또 골든디스크 너무 감사드리고요. 어, 한성호 대표님, 조성환 사장님, 어, 이승호 이사님, 김영선 이사님, 어, 그리고 어, 송윤호 팀장님, 강조영 실장님, 어, 너무 감- 감사드리고요. 어, 정미정 팀장님도 너무 감사드리고 어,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하는 에이오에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啊，谢谢中国的粉丝对你们的支持，以后也请多多关注 A O A，谢谢。